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세상의 복이란 어디에 있을까요? 그리고 그 복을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오늘은 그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실 복은 우리 주변에 가까이 있습니다. 우리의 생활 패턴, 우리의 마음가짐, 그리고 우리의 생활 습관 속에 숨어 있죠. 오늘은 그런 복을 찾아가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우리 생애에서 가장 귀티나는 사람들, 그들은 어떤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리고 그런 생활 습관은 어떻게 그들에게 귀한 대접을 받게 만들었을까요? 또 그런 것들이 우리의 재물과 복에 어떤 영향을 끼쳤을까요? 이 모든 것들은 사주학의 통찰력을 통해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주학의 관점에서 복을 이해하고 귀티나는 생활 습관을 어떻게 형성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 모두가 복이 가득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려고 합니다. 사주학의 관점에서 볼 때 나이가 들수록 귀티나고 귀한 대접을 받는 분들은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운명의 굴레에서 벗어나는 능력입니다. 사주학에서는 사람의 운명이 태어날 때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행동과 선택에 따라 변화하고 발전한다고 해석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나이가 들면서 귀하게 대접받는 분들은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조종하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능력이 뛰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인간관계의 조화입니다. 사주학에서는 성공한 사람이라면 그 사람의 사주에는 반드시 인간관계를 조화롭게 유지하는 데 필요한 요소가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귀한 대접을 받는 분들은 대인관계에서 양보하고 배려하는 태도를 보이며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폭넓은 시야와 깊은 이해입니다. 사주학에서는 성공한 사람의 사주에는 다양한 경험을 통해 세상을 이해하고 그에 따라 행동하는 능력이 드러난다고 합니다. 귀한 대접을 받는 분들은 일반적으로 많은 경험을 통해 세상을 보는 시야가 폭넓으며 다양한 상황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런 특징들을 가진 분들은 나이가 들수록 귀티가 나며 귀한 대접을 받는 분들은 공통적으로 다섯 가지의 생활 습관이 있습니다. 일. 자기관리에 집중. 운명의 굴레에서 벗어나는 능력과 관련하여 이들은 자신의 건강과 마음가짐에 대한 관리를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휴식 등을 통해 자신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려 노력합니다. 이런 자기관리는 건강을 유지하고 스스로의 삶을 책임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런 건강관리 노력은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행위로 이로 인해 주변 사람들로부터도 존중과 사랑을 받게 됩니다. 이. 배려와 공감. 인간관계의 조화와 관련하여 이들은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데 능숙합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먼저 손을 내미는 것은 물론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태도를 보입니다. 이런 배려와 공감력은 귀한 대접을 받는 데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이런 배려는 상대방에게 큰 힘이 되며 그로 인해 이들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귀한 대접을 받게 됩니다. 삼. 학습의 태도. 폭넓은 시야와 깊은 이해와 관련하여 이들은 항상 새로운 지식과 경험을 추구합니다. 독서, 강좌 참여, 여행 등을 통해 세상을 이해하고 자신의 시야를 넓히려는 노력을 보입니다. 이는 귀티나는 데 필요한 지혜와 통찰력을 쌓는 데 중요합니다. 이런 학습의 태도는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그로 인해 이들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귀한 대접을 받게 됩니다. 사. 긍정적인 마인드. 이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합니다. 문제를 부정적으로 바라보지 않고 그것을 극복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바라봅니다. 이런 마인드는 스스로를 귀티나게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오. 감사의 태도. 이들은 작은 일에도 감사의 마음을 잊지 않습니다. 일상에서 발견되는 작은 행복에 감사하며 그것을 기록하거나 공유하기도 합니다. 이런 감사의 태도는 자신과 타인을 귀하게 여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사주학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귀한 대접을 받는 사람은 공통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귀한 대접을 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다음의 명언들을 가슴 깊이 새기며 일상에서 실천하면서 삶의 품격을 높이시길 바랍니다.
자신의 건강을 최우선에 둬라. 매일매일 자신을 사랑하는 행동을 하라. 언제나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뿜어내라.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이해하라.
다른 사람의 감정을 존중하라. 항상 새로운 것을 배우는 태도를 가져라. 자신의 시야를 넓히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라. 어려운 상황에서도 해결책을 찾는 데 집중하라. 자신의 삶을 스스로 통제하라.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라. 가장 소소한 것에서도 행복을 찾아라. 감사의 마음을 잊지 말라. 다른 사람의 성공을 축하하라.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라. 어려움을 기회로 바라보라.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려 노력하라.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여라. 자신의 꿈을 따라가려는 노력을 멈추지 말라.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려 노력하라. 존재 자체로 주변 사람들에게 희망과 사랑을 주는 사람이 되라.